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드리프트 코인이요. 지금 드리프트 코인이 다시 한번 지금 주의 종목 거래량 급증까지 발생하면서 작전 세력들이 들어오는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이 종목 일월 초반부터 일 일부터 말씀드렸어요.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졌는데 그 이유가 바로 뭐냐? 바로 드리프트 재단이 발표해준 이천이십육 년 lockup 일정 정보예요. 이 파일을 받아보시면 이렇게 드리프트 재단이 발표해준 lockup 일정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 January 디테일한 날짜는 제가 모자이크 없는 분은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달 드릴 건데 바로 미리 선침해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 발송과 다시 한번 문서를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십삼일 인투이션 코인 이백 원에 매수해서 바로 문서에 예정되어 있는 lockup 일정에 매도하자. 이백 원에 매수해서 칠백 원에 매도하는데 정확하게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잡아드렸던 만큼 충분히 여러분들도 미리 선침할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자, 다시 한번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문자로 돈이라고 보내주시면 lockup 일정에 맞춰서 폭발 직전의 종목들을 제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선침의 문자 그리고 문서 필요하신 분들은 가입비, 비용, 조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돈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선침할 수 있는 문자 발송과 문서 전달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드리프트 코인 바닥권에서 상승 라인 나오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그냥 세력들이 들어온 게 아니라 이미 추세 지표에서는 신호가 떴어요. 일 차 신호가. 그리고 제가 시세 조정팀에 정말 오래 있었던 만큼 다시 한번 이 세력봉에서도 걸린다. 삼십일 선, 이 빨간 색깔 선 돌파 자리가 올 때마다 세력들이 매집 물량을 들어와 주는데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바닥권에서 강한 상승 라인 나와요. 과거에도 칠백 원짜리 종목이 천삼백 원, 천사백 원 부근까지 급등 나오면서 백 퍼센트 수익률 잡아드렸던 바로 그 작전 세력들이 돌아왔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시간 단위, 분 단위를 보면서 지금 떨어지는 칼날이 아니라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삼십일 선 돌파 자리에 수급이 들어오는 자리에 최저점에 매수급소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빠르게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드리프트에 이렇게 선취매 문자 타점과 다시 한번 세력봉 설정 방법 드릴 겁니다. 자, 지금부터 문자 보내주시면 매수해야 될 이유 정확하게 확인시켜 드렸고요. 다시 한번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우리 언제까지 매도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업비트 작전 코인까지 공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렇게 lockup 일정을 앞둔 종목들을 선취매할 수 있도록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발송드리고 있는데 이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예요. 말 그대로 선취매는 바로 뭐다? 돈을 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정보 싸움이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백 퍼센트 무료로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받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아직도 혼자 하면서 지금 시장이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모르고 난 아직도 손실만 보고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런 정보 하나쯤은 무조건 받아 가셔야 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lockup이라는 걸 이해를 조금 하셔야 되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lockup 해제 일정이 정해지면 재단은 사전에 발표해주게 돼 있습니다. 자, 재단이 사전에 나 몇 월 며칠 날 lockup 일정을 진행할 거야 라고 발표를 하면 이 lockup 일정 이, 삼 주 전엔 작전 세력들이 매집을 해줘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이 달라붙지 못하게 강하게 흔들리면서 올린다. 그리고 lockup 해제 오 일 전부터는 개인 투자자분들을 따라붙을 수 있게 엄청난 양봉을 만들어요. 그래놓고 lockup 해제 일정 동안 이, 삼 일 횡보를 해주죠. 왜? 개인 투자자들을 조금 더 고가에 끌어당기기 위해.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은 응, 지금부터 조정이 나오는구나, 나는 이 차 상승 파동 먹어야지 라고 해요. 근데 결국에 우리는 이렇게 재단이 발표해준 일 차 상승 파동이 가장 강력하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놓고 급격하게 재단이 세력과 lockup 일정에 한 번에 매도 처리를 해주게 된다라고 하면 개인 투자자들만 이 lockup 해제 일정을 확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손실을 보는 경우가 거의 팔십 퍼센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죠. 이렇게 또다시 세력과 재단들한테 당하면서 이 년, 삼 년 기다렸다가 떨어졌는데 다시 한번 내 매수가 올라오는 그 이 년, 삼 년의 기회비용을 날리지 말자. 우리 인생은 짧고 결국에 돈은 빠르게 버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실제 여러분들이 항상 lockup이라고 하면 토큰 해제 후 폭락이라는 뉴스에 지금 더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정해지면 재단이 발표를 해줘요. 재단이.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작전 세력들이 이렇게 흔들죠. 그러고 나면 개인 투자자들이 달라붙어요. 그리고 이 구간에 한 번에 개인 투자자들을 남겨놓고 매도 처리를 하는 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일정 전에 선취매를 하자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다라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lockup 해제 후가 아니라 lockup 해제 전을 공략해서 정확하게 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 일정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받아가 보셔라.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계좌가 바뀌고 있어요. 리플이 다시 한번 움직이면서 확실한 수익 잡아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지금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계좌 차이는 정말 많이 난다라는 겁니다.
자, 빠르게 선취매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지금 전달드리고 있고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에게는 지금 시작되는 대불장 히든 종목, 이미 이천이십오 년에 대규모 매집까지 끝낸 종목이 정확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세 조정팀까지 제가 체크를 했기 때문에 완벽한 매집으로 지금 바닥권에서 고개를 들기 위해 지금 일 차 목표가가 천구백 퍼센트, 천구백 퍼센트 리플과 비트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확실한 수익 담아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큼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과 문서를 통해 선취매해서 지금 폭발적인 수익을 최저점에서 잡는 작전 코인들, lockup 코인들을 모두 다 공개해드릴 거니까 지금 돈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